씨름이랑 비슷한 뭐 레슬링과 유도도 첫 시작은 떨어져서 합니다.
네. 맞습니다.
근데 씨름은 처음 샅바라는 도구가 있기 때문에 그 샅바 싸움 첫 시작부터 이게 신경전이 이제 체력 소모가 시작되는 경기거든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 샅바 잡는 게 아무도 그냥 앉아서 샅바만 잡는 것처럼 막 보이시겠지만 그 샅바 신경전이 체력적으로 엄청 많이 힘이 요하는 그런 어찌 보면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.
네.
샅바 잡는 것도.
근데 정말 샅바싸움이 씨름의 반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선수들에겐 굉장히 중요하겠어요.
예. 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선수들이 뭐 오 밀리미터, 일 센티미터 조금이라도 더 샅바를 잡기 위해서 그만큼 노력을 하는 겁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 의성군청의 임성길 선수와 제주도청의 문화룡 선수 금강장사 예선전 첫 경기 마지막 세 번째 판 진행이 되겠습니다. 첫째 판은 임성길 선수가 가져갔고요. 두 번째 판은 문화룡 선수가 가져갔습니다. 네, 양 선수 마지막 판.
임성길 선수가 계속 첫째 판, 둘째 판 다 방어적인 자세를 지금 잡고 있는데 시작과 동시에 오, 아, 또 미, 밀어치기!
네. 네, 시작했습니다. 네, 다시 들어올립니다. 문화룡 선수. 네, 이번에 시작과 밀어치기 녹록치 않습니다. 어, 네, 선수 떨어졌고요. 네, 다시.
양 선수 다 경기가 좀 잘 풀리지 않는지 좀 답, 답답한 표정을 좀 짓고 있습니다.
네, 표정이 네, 답답해 보입니다.
두, 두 선수 다.
네. 네, 홍사빠 임성길 선수의 모습이고요. 오늘 이렇게 선수들, 네, 청사빠 문화룡 선수의 모습입니다. 양 선수들의 얼굴이 또 이렇게 클로즈업 되니까 어제랑은 다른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현장감이 더 느껴지고요.
양 선수 다 땀을 정말 비 오듯이 흘리고 있는데
네, 정말.
이번 판은 좀 빨리 경기가 <laughs> 끝이 나서 아, 다음 경기에 영향이 없도록 좀 체력 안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이 경기에서 이긴 선수는 다음 라운드 이제 문경새재 씨름단의 김동휘 선수와 경기를 하게 됩니다. 문화룡 선수와 임성길 선수의 일 조 삼십이 강전 첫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
이렇게 양 선수가 경기 시간이 길어지고 체력적으로 지쳐버리면 어, 다음 경기 예정되어 있는 김동희 선수는 속으로 쾌재를 부르고 있을 겁니다.
네. 네, 지금 이 화면을 보면서 웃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.
<laughs> 선수들 사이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. 자기 다음 경기에 이제 본인과 해야 될 선수들이 힘을 많이 빼고 있으면 더 빼라, 더 빼라, 주문을 외웁니다.
네네.
<laughs> 지쳐서 올라와라.
아, 네. 네, 아무래도 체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씨름 선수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에, 에.
네, 두 선수의 삼십이 강전 첫 경기의 세 번째 판.
시작과 동시에 밀어치기를, 밀어치기, 밀어치기, 빗장거리, 뒤집기!
네, 시작했습니다. 네, 시작한 밀어치기 하는 청사빠 문화룡 선수. 네, 문화룡 선수 뒤집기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다음 라운드.
어.